접신을 한 사람도 있고 반 접신만 한 사람도 있고 아직 안 한 것처럼 된 사람도 있습니다. 다 접신을 하고 있습니다. 3, 4차원은 같이 살고 있습니다. 접신되어 있는 상태가 다른 것입니다. 화경도 보이고 소통도 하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접신이 되든 이런 것은 공부를 해야 합니다. 내가 왜 신들한테 휘둘려야 하는가? 나의 질량의 에너지가 약하기 때문에 조상신이 왔는데 집착은 강하고 나의 지식의 질량이 약하면 조상신이 흔들면 나는 흔들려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갖춰야 할 지식을 갖춰서 바르게 알면 나를 흔들 수 없는 것이 영혼들입니다. 내가 바르게 알지 못하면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해야 합니다. 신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 공부도 하고 에너지도 주고 내 기운이 커집니다. 신들을 접하고 있으면 약한 사람들은 신들에게 끌려다니는 것은 약한 것입니다. 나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내가 커지면 그 신들이 자중을 하고 떠날 신들은 떠납니다. 내가 공부를 안 하고 커지지 않으면 바뀌지가 않습니다. 나를 갖춰놓지 못하면 조상 신들이 왔을 때 휘둘리게 되어 있고 끄달리게 되어 있고 내 인생을 살아가는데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신들은 단순하기 때문에 나를 위할 수 없는 것이 신입니다. 내가 신들을 이끌고 다스려 가고 엉뚱한 짓은 못하게 됩니다. 홍익인간들이 지식을 키우고 있었던 것은 영혼들에게 휘둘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지식의 힘을 키워야 영혼들에게 휘둘리지 않습니다. 내가 약하면 신을 운용할 수가 없습니다. 약한자에게 천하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줄 수는 없습니다. 이제부터 교육을 시킬 것이고 공부를 시킬 것입니다. 사람도 운용을 할 수가 있고 신도 운용을 하고 신장들도 운용을 하고 내가 주체가 되는 공부를 시킬 것입니다. 이제 홍익인간 공부를 해야 합니다.